안녕하세요. 스나이퍼 인사드립니다. 어, 제 며칠 동안에 바빠서 어, 생각할 것도 많고 어, 그래서 간만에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름이 거의 다 끝났다고 봐야겠죠. 이제 팔월 달도 거의 마무리가 되고, 네, 그렇게 생각 안 되시나요? 시간이 정말 빨리 가요. 이게 뭐 바꿔서 말하면은 이제 불장도 뭐 잊은 듯이 어느 정도 있다 보면은 불연도 찾아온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날씨도 많이 더운 게 많이 가셨으니까 어, 이제 팔월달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방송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제 이런 말 했습니다. 구월 이십구일에 뉴욕시에서 커뮤니티 축하 행사를 하는데, 어, 이제 한국 투자자분들도 투자, 투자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여기 얼마든지 갈 수가 있는데, 어, 너희들만 하지 말고 우리도 투자, 투자, 우리도, 어, 투자자로서, 어, 좀 초대를 해줬으면 어땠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농담 같지만 농담은 아닙니다. 왜 지네끼리, 어, 투자자들을 위해서 해야죠. 그쵸? 근데 여기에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이제 제대로 된 승리의 파티를 위한 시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제 지난 몇 년 동안 힘들었는데 뭐 제 생각에 뭐 그렇게 힘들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힘들었죠. 그렇죠? 어, 그래서 승리의 파티인데 제대로 됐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지금 소송에 있어서 어차피 이겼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저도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뒤에가 좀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 일단은 넘어가고요. 존 듀튼 변호사님이 이제 이런 말 했습니다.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굉장히 긴데 뭐 임팩트 있게 말씀드리면은 유월 십삼일 이천십팔 년도에 클레이튼이랑 이제 힌맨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건데요. xrp 관련해 가지고 하위 메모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쭉 내용이 굉장히 길어요. 근데 뭐 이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어, 이제 에스이씨가 이천십팔 년도 때부터도 증권이 확실히 아니었다, 결론 내린 적이 없다는 이제 이야기거든요. 이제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려왔잖아요. 어제 에스이씨랑 리플사랑 이제 소송에 가기 전에 굉장히 많은 그 프라이빗 미팅이 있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유추를 해보자면은, 어, 제가 에스이씨가 분명히 리플사한테 예를 들어서 xrp 뭐 에스크로 물량이라든지 뭐 따로, 어, 좀 이제 쉐어를 관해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어떻게 유추, 그렇게 유추를 할 수 있냐면은, 이제 갑자기 소송을 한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뭐 저희는 이제 그, 음, 엑스알피가 이미, 어, 좀 이제 에스이씨 쪽에서 증권, 증권의 가능성 계속 이야기를 해왔었고, 그래서 이제 뭐 가능성 있었다 생각했지만 사실은 리플사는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갑-, 그래서 결국은 이제 뜻이 안 맞으니까 소송을 한 거고, 대신에 어디랑 손을 잡았을까요? 바로 이더리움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유추가 가능한 거죠. 왜 지금도 에스이씨 쪽에서는 이더리움은 아예 뭐 손을 안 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에스이씨가 제가 이제 타이틀로 말씀드렸는데, 음, 썸네일로 에스이씨가 뭐 소송이라고 걸어도 큰 걱정이 없다. 이제 물론 잡코인 같은 경우에는 걱정이 있는데요. 어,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에스이씨가 미등록 엔에프티 제공에 대해서 엘에이 소재 미디어 어, 이제 이런 비난하면서, 비난이 아니죠. 소송을 했습니다. 어, 임팩트 시어리라는 엔에프티 관련해 가지고 이 회사를 미등록으로 암호화폐 자산을 미등록으로 제공을 했다. 그래서 기소를 했는데요. 이게 지금 투자자로서 이 회사가 삼천만 달러를 모금했습니다. 이거 잘 보세요. 삼천만 달러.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육백만 달러 벌금해가지고 끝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이씨의 핵심 코어는 그러니까 벌금이에요. 그러니까 뭐 여러 형태가 있지만 이제 조그만 회사, 예를 들면 얼마 전에 그 엘비알아이 케이스는 리플사와의 그 소송을 이제 좀 정당화시켜서 이제 희생양이 됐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벌금 내는 게 목적입니다. 자, 요것뿐만이 아니죠. 또 어디 있었죠? 이천사백만 달러 벌금 낸데 이천십구 년 코인 고인물들 아실 것 같은데 맞습니다. 바로 블록원, 블록원 이제 이오스랑, 이오스가 이때 제 기억으로는 사십일억 달러 정말 어마어마한 이제 자금을 그러니까 fundraising을 했는데 거기서 이천사백만 달러 벌금을 내고 끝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사실은 지금 엑스알피랑도 얼마든지 합의하려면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안 하는 거예요. 뭐 이게 제가 충분히 이게 제 말이 되는 게 말, 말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이게 한두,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리플사는 사실은 리플사라는 자이언트를 잡았으면은 미국에서 에스이씨가 굉장히 광범위하게 암호화폐 규제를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작전이 실패를 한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게 됐으면은 미국 내에서는 에스이씨가 마음 내킨 대로 너는 증권이다, 너는 증권 아니다, 이걸 마음대로 휘두를 수가 있는데 이제 이걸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xrp 자체는 증권이 아니다, 이런 부분이 약식 판결에 나왔고 세컨 서킷으로 항소를 만약이라도 간다 그래도 그 기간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모르지만 그 기간 동안에는 증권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미 다른 나라에서는 엑스알피는 증권 아니다. 그럼 불장되면 어떻게 됐어요? 당연히 가격이 오르겠죠. 뭐 세상에 뭐 당연이라는 거 뭐 백 퍼센트는 없지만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도 뭐 단지 그 불장 펌핑뿐만 아니라 저는 이제 길게 다 보고 있는데, 그리고 거기다 지금 가장 큰 임팩트로는 공화당이 에스이씨에 맞서서 아마 법안을 만들기 때문에 이제 에스이씨의 이런 좀 아나무인한, 아나무인한 이런 이제 움직임들은 없어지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웨스턴 유니언들 많이 아시나요? 이제 웨스턴 유니언은 포춘 오백 대 기업이고요. 어, 그 다음에 재무 및 재무 계획 및 관리 분야에서 십삼 위입니다. 전 세계 삼천삼십칠 위. 그래서 움직임을 보면은 어, 지금 리플사랑 웨스턴 유니언이랑 실험을 시작했다. 이제 굉장히 저도 예전에 아주 한, 한두 번 정도 써본 것 같은데, 아, 진짜 그 수수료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한 번 쓰고 안 쓴 것 같은데, 네, 꽤 됐습니다.
지금 이제 웨스턴 유니온은 리플사의 독점 디지털 통화인 엑스알피에 대한 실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들으셨겠지만 사우디아라비아 통화청입니다. 무료 통화청. 이 정도 급의 어 이제 파트너십이 있는 블록체인 회사가 있을까요? 지금 거의 많이 많지 없죠. 뭐 top 한 열 개 정도밖에 없다고 보는데 지금 현재는 리플 블록체인의 소프트웨어인 엑스커렌트를 어 이제 은행에 제공하는 계획을 체결했고요. 이제 이게 리플사의 마케팅 플랜의 핵심 코어입니다. 처음에 엑스커렌트 사용하면서 나중에는 오디에이를 사용하게 만드는 거죠. 자, 이제 각각 일 센트 불과한 xrp 거래 비용 효율성과 효율성은 채택에 대한 설득력 있는 사례를 어, 이제 제시합니다. 이렇게 말을, 말을 하고 있고요. 펀더멘탈은 지금 어느 때보다 더욱더 어, 강해지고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셔 말씀드렸고요. 자, 중요한 뉴스인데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관련해 가지고 비트코인들 어, 저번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한두 개 정도 있으면 좋다. 최소한은 이렇게 말씀드려왔고요. 저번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이제 그런 말을 이제 했었을 때는 이게 과연 될까요? 그게 가능할까요? 어떻게 현물 이티에프가 가능해요? 비트코인. <laughs> 그래서 그런 말 나왔었는데 저는 뭐 그때부터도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앞 지금 이 순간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어떻게 돼요? 그런 말 하시는 분들은 욕을 먹게 됐죠. 지금 보세요. 이 그 기관들 보면은 아크인베스트, 아크인베스트, 아크인베스트 이십일 쉐어스, 아이쉐어스, 비트와이즈, 베네크, 어, 위즈덤트리, 인베스코, 이제 발키리 등등 다 기관급들이잖아요. 그 지금 보시는 게 첫 번째 이제 에스이씨가 이 현물 이티에프 해줄 거냐 안 할 거, 안, 안 해줄 거냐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여기 보이시죠? 회, 어, 회사입니다. 여기 블랙락도 있죠. 이십일 쉐어스 같은 거니까 여기 보시는 게 더 정확하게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에스이씨가 답변해 주는 게 퍼스트 데드라인이 있고 세컨, 뭐 third, final deadline이 있는데 이때 퍼스트 데드라인에 에스이씨가 무조건 대답해 줄 필요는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중간에 이때까지 해줄 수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쪽 회사에서는 아, 이때쯤에 이제 말할 수가 있겠구나. 이게 넘어가면은 유월 이십, 구월 요걸 볼게요. 블랙락 어, 이번에 구월 일일이죠. 며칠 안 남았는데 이때 안 해준다. 그러면 이때 지났구나. 그러면서 두 번째 세컨 데드라인 기다리는 거고요. 근데 확실한 거는 아무리 늦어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까지는 반드시 해줘야 된다. 거의 다 비슷비슷하죠. 네, 이런 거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된다 그러면 기관급들의 투자들이 많이 들어오고 그 전에 비트코인을 조금씩 가지고 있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지금 또 마지막으로 보시면은요, 어, 이제 그레이스케일이랑 또 이제 에스이씨가 이제 소송을 하고 있는데 그레이스케일이 이길 확률을 칠십 퍼센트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고 이제 보시면 이티에프 팀을 채용 중이나 그레이스케일이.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어 벌써 이겼다고 확신하는 건가 이렇게 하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승, 그 블룸버그 분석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승리할 확률을 칠십 퍼센트 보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오히려 지금 에스이씨가 워낙에 눈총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안 해주면은 저 갈 데가 없다. 그래서 눈치 보면서 이제 그레이스케일 소송에서 그레이스케일이 이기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시장에서 뭐 가격에 대해서 그래 큰 임팩트는 없을 거라고 봐요. 하지만 이거 역시 중장기적으로 좋은 뉴스다. 그래서 제가 공유해 드려봅니다. 자, 오늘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